혹시 칫솔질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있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이 이중 라인 치실은 어떠세요? 더트웰브 더블라인 불소 치실은 이중 라인으로 치아 사이 플라그를 더 꼼꼼하게 제거해준답니다. 게다가 불소 코팅으로 충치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 얇고 질긴 실 덕분에 잇몸 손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휴대용 케이스에 담겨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죠. 칫솔질 후에도 찝찝함이 남는다면 더트웰브 불소 치실로 깔끔하게 마무리해보세요. 이중 라인으로 플라그 제거 효과는 up, 불소 코팅으로 충치 예방까지, 얇고 질긴 실로 잇몸 자극은 최소화, 휴대용 케이스로 언제 어디서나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잇몸이 약해서 치실 사용이 망설여졌던 분들도 더트웰브 치실은 부드러워서 잇몸에 자극이 없어 좋다는 리뷰도 있네요. 플라그 제거도 잘 되고 불소 코팅 덕분에 충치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휴대용 케이스에 담겨 있어서 위생적이고 디자인도 예쁘다는 칭찬도 빠지지 않고요. 다른 치실에 비해 가격이 조금 있지만 사용해보면 확실히 값어치를 한다는 이야기도 있답니다. 꼼꼼한 플라그 제거는 물론 치아 건강까지 생각한다면 더트웰브 치실 적극 추천할게요. 더트웰브 불소 치실, 칫솔질만으론 부족할 때 이중 라인으로 꼼꼼하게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